선거를 앞두고 선심성 인허가나 예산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업과 예산에 대, 예산에 대한 철저한 타당성 검토 없이 자칫 표만 의식한 행정이 이뤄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오종우 기자입니다.
김해 무계지구 도시개발 사업안 장유 버스터미널터 지주들로 구성된 조합은 이곳에 십육 층 높이 건물을 건설할 수 있도록 지난달 김해시에 개발계획 변경을 신청했습니다. 변경안을 보면 터미널은 일 층 등 일부뿐이고 이 층에서 십육 층까지 대부분 뷔페와 예식장, 판매시설 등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버스 터미널에는 본래 대규모 점포 같은 판매시설은 들어설 수 없습니다.
협의 단계입니다. 협의 단계. 아직까지 뭐 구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그 방향이 결정돼가지고 이렇게 가는 단계도 아니고 지금.
이런 데다 부대 편익시설을 합친 면적은 주 시설 면적을 초과할 수 없다는 관련 규정도 있습니다. 때문에 변경이 승인될 경우 민간 사업자에게 특혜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객 터미널과 그 부대 시설만 들어올 수 있도록 이 지역을 설정을 했었는데 터미널이 주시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상업시설이 주시설이 되기 때문에 과다한 교통 수요가 예측돼서.
창원시가 선거를 석 달여 앞두고 통과시킨 추경 예산도 선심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농로와 마을 안길 포장, 경로당 옥상공사 등 불효불급한 예산이 구십팔억 원이나 편성돼 선거용 예산이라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인허가를 한다든가 그리고 새로운 어떤 선심성 예산을 편성하는 것은 공정성의 시비가 있고 논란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표만 의식한 선심성 행정이나 예산 배정 논란이 선거철만 되면 반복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종우입니다.